족장TV 오늘 턱걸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턱걸이 10회, 10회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. 예, 1세트 가볍게 마무리했습니다. 매일매일 올리려고 했지만, 예, 쉽지가 않네요. 한 3일, 4일 뛰어넘고 또 턱걸이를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턱걸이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을 때까지, 예, 한 20분 정도, 한 10분 정도, 10분에서 20분 사이 할 수 있는 정도, 일단 10회 정도를 해서 10세트를 일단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2세트. 예, 2세트 성공했습니다. 2세트. 완벽한 이 광배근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턱걸이 할 때 이렇게 몸 바깥으로 이렇게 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 팔꿈치가 몸 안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, 이게 아니라 안쪽에 이렇게 되면은 후면 삼각근이라든지 이런 쪽에 손실이 좀 가게 되겠죠. 오롯이 이 광배에 집중할 수 있는 턱걸이를 안쪽으로, 최대한 몸 안쪽에, 예, 저도 다른 유튜브에서 보고 배웠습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3세트. 우씨, 벌써 덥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. 힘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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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도 밖에는 많이 춥습니다. 그래서 요즘 헬스장 같은 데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. 이 추운 겨울에. 왜냐? 1월이니까. 새해, 새 마음, 새 뜻, 한 해 계획, 거기에 꼭 필수적으로 따라붙는 게 바로 운동이죠. 운동, 몸매, 운동. 예, 우리 근육 멸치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근육 멸치.
3세트 했나요? 4세트. 4세트. 아자. 둘. 예. 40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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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도 도전하세요. 도전하세요. 40개. 40개. 100개 할 수 있을까? 집, 이 실내라서 그런지 상당히 열이 확 올라옵니다. 열이 올라옵니다. 보일러를 지금 안 넣은 상태인데도 좀 올라오네요. 4세트 했나? 그죠? 5세트째. 5세트. 네, 다섯, 여섯, 열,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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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창문 좀 열자. 더워, 더워. 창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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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문. 시원하다. 창문 좀 열어봤습니다. 여기는 지상에서 한 40m, 한 50m, 해발 한 50m, 50m 되나? 한 20층입니다. 하여튼 바람이 술술 들어옵니다. 5세트, 5세트, 자, 6세트, 6세트, 6세트. 6세트. 둘, 셋, 예. 맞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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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바람.
바람 치나? 바람 안 치나? 양쪽에 지금 문을 열어놨습니다. 바람이 별로 안 치는 것 같네요. 60개. 어우, 더워. 60개. 배치기가 안 들어갈 수가 없네요. 60개. 휴식, 휴식. 근육이 좀 쉬어줘야 됩니다. 잠시라도. 무슨 상관이지? 네, 상관이 있겠죠. 7세트, 8세트, 9세트, 10세트, 10세트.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. 4세트가 남았습니다. 자, 7세트, 아니다. 그치, 7, 8, 9, 10. 자, 7세트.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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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근데 10회씩 3번은 못합니다. 아, 끊어가야 돼요. 도저히 지금 안 될 것 같아요. 와, 100개 쉽지 않네. 이거 완벽하게 이렇게 하는 거는 완전 풀업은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사실 광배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도 안 됩니다. 지금 이두에 지금 오히려 이두에 더 지금 힘이 들어가, 여기가 지금 상당히 자극이 왔어요. 사실 제대로 된 턱걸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그냥 해보는 거죠. 어디가 돼도 되겠지. 그죠? 후, 물 한번 먹자.
사실 이게 매일 하는 게 참 정말 최고로 힘든 것 같습니다. 매일 하는 거, 매일. 좋습니다. 매일. 8, 9, 10. 8, 9, 10. 좀 등판이 좀 넓어졌나요? 그래봤자 뭐 멸치지 뭐. 그래봤자 95지 뭐. 자, 8, 90, 8, 90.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끊어가겠습니다. 8, 90, 30개 남았습니다. 10개 했다, 10개 했다. 아, 10개 했다. 좀 너무 이건 하나 10개. 90, 20개 남았습니다. 먹은 거 물밖에 없는데. 90, 90. 잠시 쉬어가는 타임. 이렇게 기타 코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C. 아, 튜닝이 안 됐네요. C, D, E, F, G, H, 아, H는 없네요. A, 네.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. 한 10분도 채 안 되는 것 같네요. 10분 됐나? 몇 시부터 시작했지? 20개 남았습니다. 20개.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한 30, 20개, 30개씩 하니까 뭐 잘하시겠지. 100개. 자, 20개 남았습니다. 어떻게든 100개 오늘 채우는 것이 목표입니다. 100개 이상은 시당초, 아이고, 택도 없었네. 그래도 오늘 운동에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지금 점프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. 하나, 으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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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10개씩 했다. 아, 그래도 10개씩 했다. 아, 그래도 10개씩 했다. 물. 물. 아, 다 먹었네. 90개 했습니다. 90개. 90개 한번 해보세요. 10개씩 9번. 한번 해보세요. 저절로 앉게 됩니다. 이렇게. 한번 해보세요. 아이고. 아휴. 아휴. 마지막 10개. 마지막 10개. 딱 30초만 쉬겠습니다. 30초. 제가 갑자기 기타를 친 이유는 기타 거리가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기타가 여기 눈앞에 있습니다. 아니, 잘 못 쳐요. 언젠간 열심히 배워볼 생각입니다. 자, 마지막 한 세트. 아, 정말 이 팔에, 이 이두 쪽에 상당히 지금, 이두에 지금 펌핑이 들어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아, 이 정도 아닌데. <laughs> 거의 팔 운동이네요. 그만큼 이런 자극이 사실 이 모든 이 광배근에 여기 실려줘야 사실 이 완벽한 광배가 이 활배근이 이렇게 역삼각형 구도, 등신이라고 하죠. 등신. 이 광배근 삼각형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되게 확 자극이 된 걸로 봐가지고 이 당기면서 거의 이렇게 팔로 당기는 이런 동작. 근데 그렇게 아니고는 지금 당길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뭐 광배근에도 지금 적당한 근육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. 턱걸이니까. 자, 라스트! 라스트! 이상 100개, 10개씩 곱하기 10번, 100회 턱걸이 성공!